오랜만에 어, 심호흡과 함께 산책을 나왔습니다. 저수지지만 호수 같은 느낌을 주는 참 아름다운 산책길입니다. 집에서 조금만 이렇게 나서면 이렇게 좋은 산책을 할 수 있는데 저는 늘 집에서 어, 머무르다 이 귀한 기회를 놓칠 때가 많습니다. 주님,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기를 원한다고 하셨는데 내 영혼과 육체가 함께 균형 있게 강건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